친구들 안녕! 흥미로운 성경 이야기를 해줄 유진이야. 오늘은 삼십구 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나누어 볼 거야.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칠 장 십사 절이야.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자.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친구들은 어떤 과일을 좋아해? 오, 다양한 과일을 좋아하네? 여기 바나나가 있어. 바나나가 어떻게 변하는지 색연필로 화살표를 따라 가보자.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리나라요 이 모든 것.
바나나가 덜 익었을 때는 초록색이야. 바나나가 맛있게 익으면 무슨 색깔일까? 맞아! 예쁜 노란색으로 변해. 그런데 바나나를 오래 두면 얼룩덜룩 점박이로 변해. 계속 내버려두면 어떻게 변할까? 그래, 완전히 검게 변하고 썩어서 먹지 못하게 변하게 돼. 우리가 좋아하는 과일 그리고 음식은 오래 두면 변하고 썩어서 먹지 못해. 그런데 썩지 않고 변하지 않는 게 있을까? 맞아. 변하지 않는 것은 없어. 사람의 검은 머리도 시간이 지나면 흰머리로 변하고 파릇파릇 나뭇잎도 시간이 지나면 떨어져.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변하지 않고 영원한 것이 있대. 변하지 않고 영원한 것은 무엇인지 나 유진이와 함께 알아보자.
벨사살 왕이 바벨론을 다스릴 때 다니엘이 꿈을 꾸었어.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어. 바람이 사방에서 바다로 불어왔어. 그리고 바다에서 커다란 짐승이 올라왔어. 짐승이 몇 마리인지 숫자를 세어볼까? 하나, 둘, 셋, 넷! 커다란 짐승 네 마리가 바다에서 나왔어. 네 짐승은 무척 강하고 힘이 셌어. 마지막 넷째 짐승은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모든 것을 부서뜨리고 발로 밟았어. 친구들, 커다란 짐승들은 무엇을 의미할까? 짐승 순서대로 숨어있는 글자를 찾아서 써보자.
믿음의 씨앗을 뿌려서 예쁘게 기도의 싹을 틔워 방울방울 커다란 믿음 열매 톡톡톡 믿음의 기도 열매 하나님.
아주 잘 찾았어. 같이 읽어보자. 강한 나라. 커다란 짐승들은 바로 앞으로 나타날 강한 나라의 왕들이었어. 다니엘의 꿈에 왕이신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하나님은 책을 펼쳐놓고 온 땅을 심판하셨어. 그러자 강해 보였던 짐승이 순식간에 죽은 것처럼 아무리 강한 나라라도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너무 강하고 커서 영원할 것 같은 나라도 반드시 무너져. 친구들에게도 강한 나라처럼 두렵고 무서운 게 있어? 그래, 여기 강한 나라처럼 친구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들이 쓰여 있어. 유진이랑 함께 읽어보자. 외로움, 아픔, 따돌림, 놀림, 나쁜 말, 비웃음, 친구들, 무너진 강한 나라처럼 친구들이 두려워하는 것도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모두 무너지고 사라져. 여기 무너진 강한 나라에 친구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을 붙여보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하나님께로 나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만 의지해요.
잘했어. 친구들, 강한 짐승들이 모두 힘을 잃고 왕이신 하나님 앞에 한 사람이 구름을 타고 나타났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큰 힘과 귀한 이름과 나라를 주셨어. 그리고 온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섬기게 하셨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신 나라는 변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나라였어. 친구들, 영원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은 누구일까? 그래, 바로 예수님이셔. 친구들, 여기 승리한 하나님 나라 백성을 봐봐. 영원한 나라를 받은 백성은 어떤 마음일까? 백성의 표정을 보며 이야기해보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기쁘고 행복할 거야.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나라 백성도 영원한 나라에 살아. 하나님은 다니엘의 꿈을 통해 영원히 승리한 나라를 보여주셨어. 우리는 영원히 승리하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야. 우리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이 있는데 나와 함께 또박또박 읽어보자. 하나님 나라는 영원해요. 친구들, 우리는 영원히 승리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야. 모든 것은 변하고 무너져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해. 영원히 승리하는 하나님 나라 놀이를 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고백해 볼까?
여기 손잡이가 있는 가방이 있어. 가방에 무슨 그림이 있어? 예수님 그림이야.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해. 가방 안에 쏙 들어가 보자. 친구들이 가는 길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강한 나라가 있어. 하지만 예수님이 무너지고 승리하게 해주시지. 깡충깡충 뛰어서 강한 나라를 쓰러뜨려 볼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 강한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에 도착했어. 하나님 나라는 영원해요 라고 외쳐볼까? 하나님 나라는 영원해요. 친구들 앞에 무섭고 두렵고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영원히 승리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꼭 기억하고 고백하자. 우리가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어. 우리는 다음번에 만나기로 약속하고 내가 기도하고 인사할게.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변하고 무너지는 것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